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여러 가지 또 테슬라 이야기를 또 이 씬에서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서 테슬라를 중점으로 여러 가지를 또 풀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주식 얘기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주식이 좀 많이 내렸죠. 뭐 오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계속 연일 지금 쭉쭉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시작하기 앞서 에이치케이리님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빠님 아, 감사합니다. 중요한 게 그쵸. 장기 투자자들은 예, 딱히 뭐 신경 쓸 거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악재라고 이제 알려진 게 이제 떨어지는 게 이제 프라이스 워 지금 계속 가격을 컷하고 있죠. 어, 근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미국에서 보면은 카 딜러들도 예, 지금 압박을 많이 받고 있고 실제로 할인 혜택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테슬라는 그걸 직접 하는 거고 미국에서는 그걸 딜러들이 대신하는 거죠. 딜러를 통해서 여전히 엄청나게 팔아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비싼 차들의 타격이 지금 크고 테슬라의 차들은 워낙 크기 때문에 테슬라는 아, 이 회사는 정말 뒤가 없는 게 보통은 생산량을 조절을 하는데 지금 계속 그냥 물론 그걸 고려해서 공장을 좀 재점검하거나 그런 일은 있지만 여전히 일론 머스크도 직접 밝혔지만 계속 확장에 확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수요가 지금 공급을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컷하는 거지. 회사 자체는 지금 계속 팽창하고 있고, 그럼 또 마진 얘기가 나올 텐데 중국에서 적지 않게 팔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중요 시장입니다. 중국도 엄청 거대한 자동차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테슬라가 잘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의 경제가 그렇게 썩 좋진 못하죠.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고 그리고 많은 배터리 회사들이 있고 과도한 과열 경쟁으로 인해서 배터리 가격이 특히 인산철을 중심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마진 면에서는 그래서 좀 득이 될 수도 있죠. 이걸 이용해서 지금 중국과도 이제 거래가 많이 줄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완전히 우리가 중국의 손을 끊거나 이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이게 중국도 내수로 지금 전향을 하는 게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죠. 워낙에 수출을 큰 나라지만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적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외적으로 관계를 많이 개선하려고도 하고 있죠, 중국이. 그러니까 지금 중국 내부에서 과도한 경쟁으로 인한 이 배터리들이 해외로 나가는 거를 좀 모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산철이 주축이 되는 거는 예, 이건 뭐 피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 어, 씨에이티엘이 새로 발표한 인산철이라든지, 그리고 지엠도 계속해서 지금 인산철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이라든지 여기에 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있는 그대로를 이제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런 고급차에서 요즘 미국에서 씨에이티엘의 인산철 배터리, 개선된 인산철 배터리를 지금 발표했는데, 그거 넘어가기 전에 지금 벤츠가 댓글에도 남겨주셨지만 벤츠 이큐에스, 그러니까 벤츠의 전기차들이 여기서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팔았나 봤더니 야, 꽤, 예, 선방을 저는, 예, 시작이지만, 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어, 작년에는, 예, 작년은 정말, 예, 너무 문제가, 이거는 거의 뭐 없다시피 한데, 이번에 새로 투여된 모델들 이큐에스에서 특히 에스유브이의 판매량이 새로, 와, 삼천 대 이 분기 나쁘지 않죠. 이큐비, 이큐이 세단, 그러니까 에스유브이, 세단, 에스유브이, 이큐에스까지. 이큐에스가 이제 테슬라의 모델 S랑 X랑 이제 붙는 가격대가 비슷하니까요. 근데 이번에 처음 투여된 거 치고는, 아, 굉장히 잘 팔았다. 한 삼천 대? 그러니까 이 정도만 유지돼도, 어, 대단한 거죠. 물론 테슬라의 모델 S, X가 더 파는 건 사실입니다만 여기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모델 S나 X가 지금 미국 내에서 판매량에 영향이 있나? 아, 딱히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늘 꾸준히 하던 대로 평이하게 팝니다. 뭐 이렇게 적은 거는 초창기 빼고는 어, 코로나라든지 공장이 완전히 문제가, 예, 코로나 때 셧다운 될 때 그때를 제외하고는 연말 푸시죠. 요때 한 삼, 사천 대지 대부분 이천 대를 평이하게 팔고 있고 지금도, 예, 지금도 이천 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증가한 게 지금까지는 주로 미국에서만 팔고 소폭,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도 그렇고 이제 해외 수출길이 좀 열려서 좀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예, 작년 대비 여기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워낙 비싼 차들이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테슬라는 지금 모델 X만, S가 아니라 X만 보더라도 인기 있는 이제 월 이천 대는 계속 팔고 있는데, 어, 벤츠는 지금 분기입니다. 라스트 쿼터 분기에 삼천 대. 그러니까 테슬라가 아직까지 벤츠 대비해서 한 두 배씩은 더 파는데, 그래도 이번에 들어온 것 치고는, 아, 굉장하다. 이 추세가 어떻게 이어질지. 그치만 제가 계속 얘기했듯이 고가의 차량들은 고금리로 인해서 지금 타격이, 어, 불가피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유지될지, 그리고 신차 효과도 있겠죠. 그렇지만 전기차로 한정하지 않아도, 예, 고급 모델에 있어서 미국 내에서는 테슬라가 계속 압도적으로 팔아왔는데 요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 아, 궁금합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다, 벤츠가. 제가 예상했던 대로 루시드가 한 천사백 대, 그러니까 이 시장에 들어온 다른 레거시 업체들이 신차 효과와 팬심 이런 게 있죠. 워낙 큰 시장이니까 뭐만 일단 내놓으면 한 이천 대 수준은 다, 현대에도 생각이 나죠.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다 이천 대 수준인데, 지금 루시드가 정말 오히려, 그러니까 벤츠가 이 루시드의 파이를 갉아먹은 게 아닌지 제가 그렇게 예측을 했죠. 루시드는 아마 벤츠의 고급 전기차가 나오게 되면은 타격을 먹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루시드보다도 지금 이큐에스가 더 팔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루시드는 전기차 전문이고 여기는 물론 이제 바꾸려고는 하지만 전기차로 위주로, 그렇지만 아직은 예, 레거시 업체죠. 어, 근데 벌써 예, 이미 여긴 up 이십오 퍼센트부터 해서 이미 추월을 해버렸기 때문에 아, 확실히 고급감에 있어서는 기존 회사들이 잘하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벤츠의 지금 미국 내 이 분기 판매량은 줄었습니다. 작년 대비. 그러니까 타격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런 정말 혼전, 한치 앞을 못 보는, 그러니까 전기차로도 shift도 해야 되는데 고금리 상황까지 정말 복합적으로 이 맞물리는 상황에서 어떻게 벤츠가 이걸 잘 풀어나갈지 정말 귀추가 정말 궁금합니다. 근데 정말 잘 하고 있다. 이 정도면. 지금 주식도 이게 다시 한번 또 얘기해보면 이게 지엠도 얘기하고 포드도 얘기했는데, 물론 테슬라가 아무래도 성장 multiple을 많이 받으니까 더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지엠이나 포드의 지금 자동차 주식들을 보면은 만만치 않게 지금 요 한 달 동안 보면 그냥 내리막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게 토탈적으로 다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 관심 있는 씨에이티엘의 새 배터리, 연말부터 뭐 생산해서 내년이면은 많은 차들에 이제 적용될 듯이 얘기를 했는데요. 또 뭐 가봐야 아는 거긴 한데, 아, 현실성이 좀 높은 편이죠. 아마 인산철을 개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Redefine 엘에프피라고 나오죠. 여기 나온 성능들 보면은 이제 High C rate로 포 씨 Super Fast Charging, 그러니까 차징 속도를 개선했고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그러니까 cell to pack을 계속 advanced, cell to pack 삼 점 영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많이 모듈을 걷어내고 cooling도 더 단순하고 무게도 단축해서 이제 중국 기준이겠죠. 칠백 킬로미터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근데 차마다 이게 어떻게 될지는 차 특성마다 다르지 않습니까? 뭐 에스유브이라든지 무게를 많이 실으면 저 거리가 안 나올 수 있겠죠. 일단 씨에이티엘 기준으로는 칠백 킬로미터 넘게, 중국 기준이고, 그리고 온도가 낮을 때도 잘, 어, 충전도 잘 되고 성능도 잘 나오게 십 분에, 야, 십 분에 이게 말이 됩니까? 에스오씨가 팔십 퍼센트? 그래서 뭐 십 분 충전하면 막 사백 킬로미터 가까이 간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핵심은 이런 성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열을 얼마나 잘 빼냐입니다. 그러니까 열이 나게 되면, 열 폭주가 나게 되면은 충전 속도도 감소하게 되고 이제 배터리가 터질 수가 있죠. 그래서 관련 계속 학계 이런 논문들이라든지 그리고 씨에이티엘의 좀 더 상세한 얘기들을 보니까 이게 배터리가 내부를 보면요, 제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화학적으로 우리가 원자 단위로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전자가 오고 가는 이 pathway가 굉장히 복잡하고 배터리 주변에도 정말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걸 다 최적화를 해야지 열날 구멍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중국 애들이 잘하는 이 정말 최적화의 끝판왕을 달리는 게 아닌가. 보면은 어떻게 이런 성능을 구성했냐. 원천적으로 에너지 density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lithium ion extraction 이 speed cathode에 이 두 개가 같은 얘기인데 improving lithium ion intercalation rate, 이 엘에프피 인산철이라는 게 cathode죠. 그러니까 여기에 얼마나 이 리튬이 잘 들어갔다 나오게 하는지 이 부분을 개선했는데 어떻게 개선했냐면 crystallization, 그러니까 high nickel 한국의 그 핵심 기술력이 니켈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그래서 뭐 씨엔티까지 동원해서 안정적으로 묶는다든지, 그리고 quality, 그러니까 crystallization 정말 균일하게 사이즈도 정말 이쁘게 원하는 모양으로 그걸 조절하는데 그거를 예, 중국 친구들이 인산철에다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엘에프피 cathode에 있어서 nano crystallize 엘에프피 cathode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도 정말 잘 crystallize를 잘한 거죠. 제가 얘기하는 그런 화학적인 면들 하나하나 컨트롤하기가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알지 이게. 그리고 잘 만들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걸 계속 charging을 하면서 모양이 유지되냐가 중요한 건데 중국 애들이 이거를 인산철에 적용해서 인산철의 quality를 올려서 여기서 그러니까 열날 좀 그런 부분들을 줄인 거죠. 그리고 electrolyte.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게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이게 다 다른 배터리가 아니라 총체적으로는 다 리튬 배터리입니다. 리튬 배터리인데 거기에 양극재를 뭐냐 쓰냐에 따라서 우리가 high nickel이냐 인산철이냐 부르는 거고, electrolyte를 만약에 진짜 solid state는 electrolyte 이렇게 액체가 아니라 진짜 고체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그래서 인산철로도 전고체가 됩니다. 근데 그건 아니고 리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electrolyte로 차져 있는데 thermal coefficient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열 계수, 그러니까 열이 잘 빠져나가게 리튬 ion이 움직이면서 거기서 열이 다 발생하는데 electrolyte에서도 좀 더 개선된 효율도 좋고 여기서 열을 더 이제 나가게 reduced viscosity of electrolyte라고 얘기하니까 잘 열이 아니면 분산되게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한 거죠. 그리고 electrode라든지 거기 contact면이라든지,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추측하는 게 뭐냐면은 이미 논문들도 이미 다 어느 정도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간만에 review paper라든지 얘기했는데 셀에 대한 디자인도 바꾸고요. 그러니까 비와이디의 blade 배터리라고도 할 수 있겠죠. 열이 나갈 만한 구석들을 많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팩 단위로 보면은 그 셀의 chemistry에서도 열이 많이 나지만 그 주변에서도 열을 어디선가는 빼줘야죠. 그걸 라인으로 다 연결하는데 어디선가 bottleneck이 생겨서 열이 그냥 확 몰리면은 터집니다. 그러니까 여러 군데를 다 최적화하는데 이제는 와, 이제 팩 단위에 있어서는 중국의 아, 기술력을 저는 무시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산철로 이렇게까지 최적화가 가능했다라는 거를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아, 물론 아, 다시 한번 근데 아마 반도체 쪽에서 이 정도까지 나오면은 정말 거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할 텐데, 우리가 모르는 영역이 많고 특히 어디서 뭘 모르냐면은 충방전을 계속했을 시에 이런 nano crystallized 엘에프피 cathode가 유지되냐, 이런 거는 실제 팔아보고 오랫동안 검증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팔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봐야, 그러니까 배터리가 이래서 천천히 가는 겁니다. 팔리고 대량 생산에다가 사람들의 소비자 반응까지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가봐야 아는 거지만 아, 좀 놀랍다. 그리고 지금까지 밝혀진 거 요 정도만 봐도 논문들도 저도 참고하고 봤지만 아, 가능성은 꽤 있다. 아, 라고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팩 단위에서 이미 알려진 기술을 최적화하는 데는 얘들은 정말 도가 텄구나. 자, 그럼 이게 중국 회사들만의 고유 기술일까? 씨에이티엘만의 고유 기술일까? 순수 미국 회사 스타트업들, 여기 워낙 전기차 붐이 있으니까 몇몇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팩만 만드는 회사들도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 미시건에 있는 회사인데 원 스테이트에서 어라이즈라고, 이게 뭐라고 발음해야 되는 겁니까? 발음이 신기한데 여기에 또 인산철 버전으로 아예 얘들은 광고가, 이게 중국 회사가 아닙니다. 미국 회사가 엔엠씨를 잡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예 대놓고 인산철로, 인산철 개량된 걸로 팩 레벨에서 여기서도 밝히듯이 웬만한 자기네들 기준은 엘에프피로 팩 단위에서 이걸 다 제꼈다라는 거죠. 근데 이분들이 발표한 자료에는 비와이디라든지 어, 테슬라의 최신 버전들이 없어서 넘었다라고 얘기하기는, 근데 평균은 넘었겠죠. 그러니까 팔일일이라든지 엔엠씨, 그러니까 니켈을 많이 함량한 것만큼은 아닌데 많이 쫓아오긴 했다. 그러니까 차이가 완전히 거의 어, 많이 많이 근데 아주 팔일일 막 구반반까지는 아닌 것 같고 팩으로 만들었을 때 근데 웬만한 하이 니켈보다는 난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스타트업에서 얘기하는 것도 지금 백육십이 와트 per 킬로그램이거든요. 아, 이 정도면요, 테슬라가 팩 단위로 한 이, 삼 년 전에, 지금은 더 나아졌겠죠? 한 백칠십? 이게 정확하진 않는데 아, 조금 더 낫죠. 근데 거의 진짜 많이 쫓아왔죠. 그리고 여기 기사에 나온 거 보면 이천십구 년 타이칸 터보 S에서 밝혀진 거 보면은 한 백사십팔이니까 이건 넘, 넘었죠. 근데 아, 이것도 애매한 게, 그러니까 usable area라든지 좀 꼼수가 있어서 이 동등 비교는 좀 힘들어서, 그치만 이젠 정말 확실한 건 무시 못한다. 근데 이건 아직 대량 생산은 아니고 이건 이제 배터리 팩만 설계하니까 실제로 이제 소규모 마-, 전기차를 파는데 이걸 판매를 한다고는 하지만 어, 이 기술을 아마 이 회사는 이 기술을 좀 licensing이라든지 이걸 더 노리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팩에서 여기서 우리가 배울 팩트는 쿨링이라든지, 그러니까 인산철의 셀 디자인을 자꾸 개선하고 이러면은 자꾸 무게도, 여기 얘기하는 게 무게도 엄청 줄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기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게 맞나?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가? 아니, 인산철로 이피에이를 받았는데 심지어 전비도 차이가 없고, 이게 좀 잘못된 줄 알았거든요. 무게가 인산철이 심지어 더 가벼워요. 근데 지금 씨에이티엘이라든지 이런 스타트업들이 하는 얘기를 보면은, 아, 불가능하지 않은 거는 확실하다. 아, 가능성은 충분하고 이론적으로도 검증이 됐지만, 물론 이제 양산이라는 건 역시나 가봐야 아는 거지만 틀린 얘기, 완전 뻥을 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신기한 거는 여기서 보면은 이 원스테이션이라는 회사가 어, 첫 번째 버전 대비 두 번째 버전에서 lifespan이 이천 사이클만 보장한다고 이 durability가 좀 줄은 게 좀 나와서 아마 열 관리에 좀 뭐 문제가 있나? 근데 아니면 요 정도만 해도 되는 건지. 근데 요거는 지난 durability는 삼천 사이클이었는데 좀 내려간 게 좀 수상하긴 한데, 그런데 확실한 건 모듈을 줄임으로써 기존에 어, 에너지 density가 떨어지는 인산철을 개선해서 충분히 현재 하이 니켈까지 오는 거는 불가능해 보이진 않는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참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은데 가격도 낮은 셀로 과도한 경쟁을 해서 출혈 경쟁을 해서 지금 싸게 되니까 인산철을 쓰는 입장에서는 주-, 아직도 주력 배터리와 규모에 있어서 중국 내는 인산철이니까요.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에 개선된 이런 제품들의 아, 위력이 아, 좀 무섭다. 그리고 중국의 기술력을 이제는 우습게 할 건 아니다. 이건 진짜 큽니다. 열이 많이 발생해서 많이 못 때려 넣는 건데 고속 충전에 있어서도 결국은 요소 요소에 열을 뺄 만한 디자인들을 적용하니까 아, 이게 되더라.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그거를 따라하는 미국 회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닌 것 같다. 자, 이제 테슬라 얘기로는요. 테슬라 소식들로는 지금 hiring 하는 걸 보면은 in-house rental 서비스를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파일럿입니다. 크게는 아닌데 이제 텍사스에서만. 근데 테슬라가 못할 이유가 없죠. 소프트웨어 이 플랫폼을 완전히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우버를 서비스해도 이상하지 않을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포텐셜이 무궁무진하고 이런 걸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 법적인 문제나 실제 부닥치는 문제가 많은데 테슬라가, 야, 텍사스가 굉장히 테슬라에 호의적이네요. 이런 프로그램도 쉽게 쉽게 인증이 돼서 허츠나 이런 데 팔기뿐만 아니라 자기가 해도 되죠. 충분히 그럴 역량이 되고요. 그래서 이게 잘 되면은 어떻게 확장될지 좀 궁금하고, 진짜 텍사스가 테슬라에 참 호의적인 게 이제 테슬라 규격인 엔에이씨에스가 강제되고 있습니다. 그거 안 하면은 이제 보조금을 못 받는다라는 거죠. 이런 호재들 큰 것들이 있고, 여전히 여기에 이제 중소 회사들이 계속 테슬라 규격으로 조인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거시적인 경제 효과에는 아, 좀 쉽진 않은 것 같다. 근데 잘 하고 있다. 충전에 있어서도 뭐 이건 뭐 압도적인 거니까요. 그리고 이제 서드 파티들이 들어오면서 테슬라 유저들은 이제 어댑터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편하다. 미국 내에서 이건 너무 압도적이라서. 그러면서 이제 충전을 생각해 보면, 아, 난 마실용 차만 쓸 거니까 테슬라 슈퍼차저가 그렇게 큰 득이 아니고 동네만 돌아다닐 거니까 다른 회사 차를 사도 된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니 그럴 거면 내연기관을 그냥 사셔도 그게 더 경제적이지 않나요? 훨씬 더 싸고 부품 수리에 있어서도 내연기관은 사실 기계적으로 mechanically 변한 게 거의 없거든요. 몇십 년 동안. 그러니까 저변이 확대되고 그동안 깔아놓은 차들도 많으니까 그걸 지원해주는 카센터들도 많고 이러니까 수리 비용도 낮고 이런 건데, 테슬라는 일단 제가 근데 겪어보질 않아서, 근데 웬만한 파트 바꾸는 거를 알아보면은 예, 이 동네에서는 그렇게 비싸진 않아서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테슬라 보험을 통해서 하게 되면 가격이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밝혔지만 찍어내는지만 그걸 많이 생산하게 되면 아, 수리하는 것까지도 가격이 내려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예, 거기까지 얘기를 하게 됐는데, 예, 환경보호 측면에서 그리고 저변 깔려있는, 그래서 내연기관들이 전기차 하는 걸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모로, 그러니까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미 거의 똑같게 수십 년을 만들어서 그게 다 깔려있는 건데 이걸 다 뒤집어 엎으려니까 힘든 거죠. 그러니까 정말 많이 안 다니실 거라면은 차라리 저는 예, 저렴하게 내연기관, 그리고 허-, 환경적인 면에서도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면 얼마나 뭐 씨오투를 뿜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차라리 저는 여전히 그 스탠스는 똑같다. 전기차에 있어서는 예, 아, 주유소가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되는 건 테슬라 하나밖에 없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의 후륜 조향, 그러니까 유턴하는 걸 또 드론으로, 야 이걸 누가 찍어서 후륜이 이렇게 조향된, 아무래도 트럭이고 큰 차다 보니까 반경이, 일론 머스크도 얘기를 했죠. 예, 모델 Y보다 좁을 거라는. 그리고 이렇게 작고 테스트 차량이라든지 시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 봐서는 예, 확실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러니까 또 저도 사이버 트럭은 반드시 살 거기 때문에 아, 두근 반, 세근 반. 예, 모델 X의 구매 욕구를 얘가 눌러주고 있네요. 그렇지만 이 판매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말에 항상 연말 푸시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요때 심지어는 소프트웨어 락으로 싼 것도 나오기 때문에 예, 어떨지 저도 예, 어떤 선택을 제가 할지 예, 궁금하긴 합니다. 예, 마지막은 아, 리비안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도 그렇지만 제가 리비안을 시승을 했거든요. 꽤 길게. 그래서 리비안에 좀 관심이, 현재 돌아다니는 대량의 픽업 트럭은 예, 리비안이니까요. 그리고 하도 쏘다니다 보니까 아, 캠핑용으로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관심을 갖고 보게 됐는데요. 이 주행거리, 어, 지금 듀얼 모터도 저렴한 듀얼 모터가 나와서 이제 삼백오십 마일을 찍었다라는 얘기, 백삼십오 킬로와트아워니까요. 굉장히 큰 배터리인데 제가 시승을 해보니까요. 아, 근데 이거는 좀 좀, 좀 조금 실망스러웠는데, 왜냐면 제가 시승한 모델이 타이어가 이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끼워져 있어서 와, 이거 너무 돌덩이라서, 그리고 그 타이어를 끼게 되면 주행거리가, 이건 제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인트로 영상에서도 제가 직접 찍은, 지난 영상 운전도 제가 운전한 건데, 에코 모드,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만 레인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스포츠 모드로 풀 가속을 하게 되면 주행거리가 좀 많이 줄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예, 타이어가 <laughs> 오프로드 전용이어서 로드 타이어를 끼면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어, 근데 이제 에코 모드로 놓게 되면은 차가 정말 좀 확실히 굼떠지더라고요. 아, 근데 이건 내연기관 대비해서는 빨리빨리 탈 수도 있는데, 제가 워낙 이 테슬라의 아주 엄청난 가속력에 제가 길들여져 있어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근데 서스펜션의 변화는 컸다. 그러니까 스포츠로 놓고 좀 서스펜션을 단단하게 놓으니까 와, 이거는 탈 수가 없을 정도로 타이어가 오프로드가 껴져 있다 보니까 완전 돌덩이가 따로 없더군요. 그리고 예, 전반적으로 마감도 좋았고요. 이 시승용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다 좋다고 하니까 예, 마감이나 그리고 유틸리티성들, 아, 이런 건 확실히 아기자기한 면들, 아, 레저용으로 왜 그렇게 광고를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아, 그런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아, 주행보조 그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에 빠져 사는 인생이라, 아, 그게 없으니까 간만에 이 스티어링 휠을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다 보니까 뭐 자동 주차라든지 그게 추후 오티에이로 된다 그러는데 현재까지 제가 시승할 때까지도 그게 안 됐고, adaptive cruise control은 시내에 쓸 수 있었지만 스티어링을 보정해주는, 그러니까 주행 보정적인 측면은 하이웨이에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와, 그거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이미 간사해서 제가 이미 테슬라의 주행 보조에 너무 이미 빠져서 아, 간만에 그 돌리는 건 좀 불편했습니다. 근데 마감이라든지 아기자기한 유틸리티 성능 이런 것들은 괜찮다. 왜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는지, 넓은 실내 공간 생각보다 아, 그런 건 다 좋았는데, 아, 예, 좀, 좀 주행 보조가 요즘은 확실히 그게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비안도 이런 충전 프로그램 이브이고랑 이제 손잡고 오토 차지 플러스라는, 그러니까 테슬라 슈퍼차저 같이 결제하지 않고 그냥 갖다 꽂으면 충전되게 이런 거를 지금 런칭하는데, 이미 초기에 쓰신 분들이 트위터에 이제 X죠, 올리신 후기들은 되긴 뭐가 되냐, 아, 이 에러 너무 많이 나고 차량을 등록해서 이제 미리 등록해서 쓰는 건데요. 아무래도 요게 기계가 이게 호환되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냥 참 힘들다. 테슬라를 따라하려고 참 많이 하는데, 아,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충전의 불편함? 아직까지. 그래도 이제 차츰차츰 나아지겠죠? 그러니까 인상은 지금까지 탔던, 테스트해봤던 전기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아, 왜 사람들이 좋다라는 거는 이해는 하지만, 아, 구매 욕구를 이렇게 확 이렇게 뭔가 불러일으키기에는 자율주행적인 측면이 좀 아직은 부족해서 아, 조금, 예, 좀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 뭐만 질문할 때마다 나중에 오티에이로 해준다라는 얘기는 그래도 나온 지 꽤 됐는데 좀 더 나은 걸 기대했는데, 아, 이게 간만에 모든 거를 이렇게 돌리면서 운전하는 게 사람이 좋아지는 거는 잘 모르는데요. 나빠지는 거는 한 번에 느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